가라오라토 고마우라 너.
영화 한산에서 이 장면 기억나시나요? 여기서 잠깐 스치듯이 언급된 웅포, 바로 일본 수군의 주둔지였습니다. 오늘은 이순신과 와키자카 야스하루의 리턴 매치, 이순신의 제오 차 출정, 웅포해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구월 사 차 출정을 끝내고 복귀한 조선 수군은 겨울을 나며 재정비합니다. 한편 명나라가 십이월 대규모 대군을 조선에 파병하기로 결정하면서 조선 조정은 전세역전의 기회가 왔다는 기대감에 부풀었습니다. 그래서 조선 수군의 적의 퇴로를 막으라는 명령을 두 차례나 내립니다.
명이시오.
이순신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주력 무기인 화포를 쏘려면 화약이 당연히 필요한데 이미 네 차례나 출동해 화약을 거의 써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훈련원 주부 이봉수가 염초 굽는 법을 터득해서 세 달 동안 일천 근을 만들어냈습니다. 전투의 핵심인 화약을 충당할 수 있으니 가장 큰 시름을 덜게 된 셈이었죠. 뿐만 아니라 스님으로 구성된 의병 사백 명을 무장시켜 육전에 대비하게 했습니다. 적들이 육지로 전라좌수영을 공격한다면 그 길목에 매복해서 적들이 넘어오지 못하게 하는 역할이었죠. 이순신은 이번 출동에 승병들을 동행시킵니다. 수륙합공작전을 펼쳐야 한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피난민 문제도 손보고 떠납니다. 임진왜란이 터지자 많은 백성들이 안전한 곳으로 피란을 떠났는데 전라좌수영에 모인 사람들은 이백 가구나 되었습니다. 이들을 어디에 수용할 것인지가 문제가 되었죠. 이순신은 그들을 여수 앞바다에 있는 돌산도로 들여보냅니다. 원래 말을 기르는 국가시설이지만 이순신의 생각에는 충분히 농사를 지을 수 있다고 보았죠. 피난민들이 돌산도에 들어가 농사를 지으며 자급자족할 수 있게끔 돕습니다. 이순신의 애민정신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도 출정을 준비하라. 예, 장군.
이제 출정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이순신은 난중일기에 계사년 이월은 대길이라고 적어두었죠. 이번 출정 역시 적들을 많이 소탕하고 모두 무사히 귀환하길 바라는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기나긴 기다림 끝에 이월 육일 새벽에 비가 개자 전라좌수군이 단독 출정을 감행하니 두 달간 길고 지루한 출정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웅포해전은 총 일곱 차례에 걸쳐 치러졌습니다. 이월 십일과 십이일에 있었던 일, 이 차 전투에서는 서로 아무런 피해와 소득 없이 끝났습니다. 조선 수군이 유인전을 전개했지만 이미 숱하게 패한 일본 수군이 수세를 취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모든 배들이 웅포에 들어갔다가 후퇴하고 송도에 복병을 심어서 적을 기습하는 방안이었죠. 마치 한산대첩을 재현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월 십팔일 조선 수군이 포구로 들어가 교전하다가 후퇴하니 적선 십여 척이 뒤쫓아 나오는 겁니다. 이때 거북선을 비롯해 복병들이 적선을 기습했습니다. 그 배들을 파괴하진 못했지만 백여 명의 적과 함께 적장으로 보이는 자를 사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틀 뒤인 이십 일에도 출전했는데 이때 풍랑이 세게 일어서 배 네 척이 서로 부딪혀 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큰 손상은 아니었지만 재빨리 싸움을 중지하지 않았다면 큰 피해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겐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
이월 이십이일 삼도 수군은 총 열다섯 척을 뽑아 포구를 들이쳤습니다. 이순신은 이에 그치지 않고 육지 양쪽에 승병과 궁수들을 상륙시켜 수륙합공에 준하는 작전을 시행합니다. 바다에서는 많은 배들을 깨뜨리고 육지에서는 많은 적들을 죽였죠. 그러나 안타까운 상황이 두 번 있었습니다. 발포 이 호선과 가리포 이 호선이 서로 부딪혀 좌초된 것입니다. 그러자 적선이 접근해 나포를 시도했습니다. 이에 갑판 위에 있던 사람들이 한쪽으로 몰렸고 배가 뒤집어지고 말았죠. 일본 측 사료 협판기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안타까운 상황은 하나 더 있었죠. 진도 상선이 포위되자 우후 이봉구가 가서 구해내는데 경상도 수군이 이 위기를 보고서도 모른 채 했기 때문입니다. 그 뒤로 비가 많이 내리고 바람이 불어 전투를 치르지 못하다가 이월 이십팔일 다시 출항해 가덕도에 도착했습니다. 웅포의 적들이 나오지 않아 김해강 쪽을 돌아보고 있는데 갑자기 우부장에게서 비상신호가 오는 겁니다. 적을 발견했나 싶어 가봤는데 이순신은 어이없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섬에 사는 어부들이 낚시하다가 가끔씩 죽은 사람들의 머리를 건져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경상도 수군들이 섬을 들락날락하면서 수군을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공을 조작할 목적으로 시체에서 수급을 취하는 것이죠. 이순신은 경상도 수군들을 묶어서 원균에게 보냈습니다. 삼월 육일 조선 수군이 포구 가까이 접근해 비격진창뢰와 화포, 화살을 퍼부으며 산 중턱에 일본군을 공격했습니다. 다수의 일본군들을 사살하는 데 성공했죠.
이곳 한산이 우리의 최전선이 될 걸세.
이후 조선 수군은 한산도로 진을 물려 혹시 모를 일본군의 서진에 대비했습니다. 화약선을 보내 포구의 배들을 불태울까도 고민했지만 궁지에 몰린 적들이 육지에서 어떤 일을 할지 몰라 남겨두기로 했죠. 이후 난중일기를 보면 이순신은 장수들과 술 고기를 먹고 대화를 나누며 긴 출정의 회포를 풉니다. 활 쏘는 내기도 하고 장기도 두는 등 평상시와 같은 나날을 보내죠. 그러면서도 웅포에 복병들을 보내 적을 경계하는 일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이순신은 혹시나 도망치는 일본군들이 남하하지 않을까 실낱 같은 희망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슬슬 농사철이 다가오고 있고 오랜 출정으로 수군 내에 전염병까지 퍼지게 되어 이 출정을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죠. 사월 삼일 조선 수군이 각자 본영으로 돌아가면서 두 달간 긴 출정이 마무리됩니다. 오 차 출정에서 조선 수군은 적들과 여러 번 접전을 펼쳤기 때문에 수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배 두 척을 잃는 가슴 아픈 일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 수군의 간부급 인사들을 다수 사살하고 수백 명의 적을 쏘아 죽였으니 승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전투에서 다시 한번 이순신과 맞붙게 된 와키자카 야스하루는 얼마나 간담이 서늘했겠습니까? 조선의 전선을 손에 넣어 히데요시의 칭찬도 들었지만 상처뿐인 영광이었죠. 이 전투는 조선 수군이 일본군을 견제하고 수륙합동 전투를 펼쳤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구에 주둔한 일본군을 공격하는 것은 큰 희생이 동반된다는 점에서 이순신이 해전의 방향성을 고민하게 만든 전투였습니다. 끝으로 웅포해전에 대해 조사하다가 끝내 해결하지 못한 의문점이 있어서 잠깐 정리해보겠습니다. 나무위키의 웅포해전 문서를 보면 이 전투에 참전한 적장 이름들이 상세히 나와 있고 일본군 전선 오십일 척을 파괴하고 이천오백 명을 사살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근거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저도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열심히 사료를 찾아봤지만 그 근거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관련 문헌이나 출처를 아시는 분들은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